약간 환승연애 감성이에요.
저는 환승연애 한 적 없는데요.
아니 그 프로그램 감성. 혜은님 닮으셨다는 썰이 있어요.
뭐야!
진짜 약간 느낌 있지 않아요?
우리 스물아홉이야.
우리 벌써 스물아홉이야.
스물아홉이야.
아홉이야. 제니의 세탁소. 짠! 여기는 옷장 속의 고민을 해결해줄 짠! 제니의 세탁소입니다. 어머, 어머, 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니의 세탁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세탁소 지금 옷이 이렇게 딱 걸려있는데 이거 애착이 느껴져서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laughs> 과연 누구이실지 한번 볼까요? 이 티의 주인은 누구이신가요? 나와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힘들어 보이시는데 이 핑크 어떠세요?
힘들어요.
<laughs> 근데 약간 스며들고 계시거든요.
아니, 아니 신발을 이렇게 신었는데 뒤꿈치가 지금 다 닿고 있습니다.
근데 이 티셔츠 애착템이신 거죠?
아, 좀 소개 좀 하면 안 돼요, 저?
아, 네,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맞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 티셔츠 때문에. 네, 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채널 나는 장근석의 마스터를 맡고 있는 장근석입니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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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와. 약간 급발진을 있으시네요.
아, 배웠어요.
아. <laughs> 싸이월드 때부터 이렇게 유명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십 대 구독자분들, 친구분들이 많이 여기 보고 계시는데 홍보 <laughs> 하러 오셨다고.
아, 저희 채널 홍보요? 네네.
아, 근데 지금 할 순 없어요.
왜요?
저희 게임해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하시죠, 그럼. 네.
<laughs> 젠지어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좋아요.
십 초 안에 딱 맞추시고 그리고 맞춘 개수에 따라서 홍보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네.
제가 감히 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총 다섯 문제입니다. 십 초 안에 맞추셔야 돼요.
하나당? 하나당 십 초.
펫조. 겨울에 무조건 이거는 아실 것 같아요.
패션.
아, 혹시 컨셉이신가요?
쪼리. 쪼다.
패션 쪼다?
네.
패션 쪼다.
아, 힌트 좀 줘요. 아, 힌트 좀 줘요.
십 초 지났죠 이미? 겨울에 패딩 조끼. 이건 진짜 쓰는 말이에요.
아니, 근데 조끼를 한글로 쓰면 조끼라고 쓰지 쪼끼라고는 안 쓰잖아요. 아니, 쪼끼는 라떼 그 호프집 있어. 쪼끼쪼끼라고. 그때 쓰는 쪼, 쪼야, 쪼.
조끼 조끼요?
와, 다 끄덕이면 이거 다 너네도 젠지 아니잖아.
조끼 조끼 조 조끼 쪼 조끼 조끼 조 조끼 쪼
뭔지 몰라요, 저희. 진짜 몰라요.
뭔 소리야. 끝나고 쪼끼쪼끼로 뭐야.
조끼 조끼. 패쪼 실패입니다. 열심히 해주세요.
아, 진짜 진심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어?
슬세권.
세권은 아는데 슬로 시작하는 게 뭐지?
슬립백?
아, 알겠어, 알겠어. 슬리퍼 신고 다닐 수 있는 세권을 슬세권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거 저도 몰랐어요.
아, 이, 이 정도는 알아야지.
네. 짠! 블로코어루.
줄임말이 아닐걸요?
블럭?
어떤 무드일 것 같아요?
약간 블록화 돼 있는.
아, 이렇게 네모난 레고 같은 약간 이렇게 걸어다니는.
어, 네. 그거의 약간 하드코어 버전을 블록화 룩이라고 하지 않을까?
아, 제가 알기로는 뉴진스 룩 같은 약간 이런 식으로 유니폼 같은 거 입고,
아, 엔비에이 알죠?
네.
엔비에이 유니폼을 입는 게 삼촌 때는 유행이었어.
그래서 이렇게 입고 약간 attention 줘줘야 돼. Attention.
누가 뭐래도 장근석.
그리고 그 다음 찹 캐티팍.
뭐야?
아, 이건 진짜 쓰는 말이에요.
줄임말이죠?
네, 줄임말이에요.
아, 케찹 티셔츠 파티.
근데 좋은데요, 그것도?
그건 괜찮죠?
약간 요즘 힙한 브랜드예요.
빨리 빨리 빨리.
케이에스티파이였습니다. 오! 오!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laughs> 아무도 안 쓰는 말들 지금 괜히 갖고 와가지고 나 테스트하는 거지.
아니에요.
누가 써 이걸?
<laughs> 이거 진짜 써요.
여러분, 한글이 이렇게 파괴되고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마지막 갬성.
아, 제니 씨가 저희 채널에 한번 나와주신 적이 있는데 뭐만 하면 감성이라고 감성이라고 감성을 갬성이라고 하잖아요.
오.
뭘 오야? 아니, 내가 이걸 모를 거라고 생각한 거야?
그럼 총 몇 초?
이십 초?
이십 초.
오케이.
자, 옆에 slick back 칠게요. 옆에서 slick, Slick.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아, 네.
아, 홍보하는데 옆에서 이렇게 떠들면 내 목소리 지금.
아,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안녕하세요. 장근석입니다. 아, 유튜브 채널 나는 장근석 얼마 전에 실버 버튼을 받고 십삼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제니 채널에서 여러분들 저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나는 장근석 어서와.
네? 아.
조떼꾸알. 조떼꾸알 알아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까지.
오.
그래서 여기는 세탁소라서 옷장 속 고민을 말해주셨으면 하거든요.
음.
옷장 속 고민을 말해줘.
옷장에 옷이 이렇게 두두둑 있으면 잘 안 입게 되는 옷이 있는데 또 버리긴 아까운 옷이 있어요.
네.
혹은 아, 이건 어떻게 해서든 입고 싶은데 뭔가 소화하기가 조금 애매하다.
No. 네. 오, 네.
뭐 이런 거. 아유, 왜 다리를 자르고 이래.
<laughs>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이거.
아, 저 근데 이거 브이로그에서 봤거든요. 이 친구를 애착하게 된 계기가.
저는 사실은 지금 입은 것 같은 이런 타이트한 넥라인의 티셔츠를 별로 안 좋아해요. 쇄골이 잘 보이는 그런 티셔츠를 좋아하는데 제가 되게 애정하는 티셔츠예요.
오. 어.
원래는 한 딱 요 정도, 요 정도 있었던 티인데 너무 버리기가 싫어요.
나. 저도 사실 그거 룸투어 보면서 다 너무 좋은데 약간 충격?
왜요?
약간 이 티셔츠 보면서 약간 오, 와, 약간 이렇게 봤어요.
아니 아니야. 그거는 마이크를 여기다 그때 차고 있었는데 이게 마이크 이렇게 내려올 뻔해서 아슬아슬되게 요렇게 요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게 약간 이렇게.
그래서 제가 되게 애정을 하고 있는 티인데 그냥 입으면 사람들이 너무 놀려서
음, 어떤 스타일로 뭔가 변하고 싶으세요?
아, 일단 이 티셔츠를 누가 봐도 너무 오래돼서 목이 늘어난 거다라는 티가 안 날 정도로.
누가 봐도 티가 안 날 정도로 저 뭔가 떠오르는 게 생겼어요.
어, 어. 뭐요?
따당!
어, 여기 쉽지 않다. <laughs> 어지간하면 나 지지 않는데 여기 쉽지 않네. 하나, 둘, 셋, 따단.
네, 근데 뭔가 변신하기 전에 역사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 저에게도 아이디어가 또 생겨.
잠깐만, 내, 내 과거 패션을 가지고 나 지금 갈구려고 푸는 거 아니지?
<laughs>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예요?
큐 앤 에이를 하고 싶어서 사심 채우기.
아, 오케이, 오케이.
선배님, 저 이제 뭔가 자라나는 꿈나무인데 인기 비결 알고 싶어요. 아프시잖아요.
야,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다 아픈 줄 알지.
<laughs> 아프.
에이피, 에이피.
에이피.
아시아프린스, you know? 비결은 잘 모르겠고, 저는 확실하게 자신감은 있어요.
네. 오.
나는 나다라는 자신감이 있어요.
나는 그래서 채널명이 나는 박진이다!
나는 장근석. 그렇지, 그렇지. 근데 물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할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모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노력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 자신을 믿고 그 사람을 믿고 내가 하고 싶은 나의 프라이드를 지키는 거.
감동이에요, 저.
근데 제니 씨도 자기 개성이 뚜렷하잖아요.
진짜요?
저는 세상에 진짜 이런 사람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오.
정말로.
나는 박진이다!
그렇지. 나는 장근석! 소리 질러!
뭐 하신 거예요?
몰라.
<laughs> 데뷔를 엄청 어릴 때 하셨잖아요. 가장 좋았던 코디 있으시나요? 너무 많지 않아요?
자료로 준비한 거 아니야? <laughs> 저는 패션에 있어서는 두려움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 이것도 시도해보고 저것도 시도해보고 그런 도전을 할 가치가 있는 게 패션 아닙니까?
오. 와, 여기 잘 오셨어요. 제가 너무 도전씩 이렇게 드릴게요. 이런 것도 준비했어요, 제가. 이렇게 귀여운 한 번만 대볼게요. 약간 살짝만. 까이!
도전이 아니고 매기는 건데 이거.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요?
아, 여기 자료를 많이 준비하셨네. 저기서 만약에 어? 내 남자친구가 이렇게 입었으면 좋겠어.
아, 저 무조건 있어요. 저 앉아 계시는 거. 하늘색이랑 이거요.
아,
저 이 두 개가 너무 감성했어요.
뭐만 하면 감성이구만.
갬성, 갬성, 갬성! 그럼 선배님이 가장 마음에 드셨던 건 뭐예요?
전 요즘 딱 저런 미니멀하고 모던한 스타일이 좋아요.
오. 약간 환승연애 감성이네요.
저 환승연애 한 적 없는데요.
아니, 그 프로그램 감성.
아, 그렇구나.
환승연애 혜은님 닮으셨다는 썰이 있어요.
누구? 뭐야!
근데 진짜, 진짜 약간 느낌 있지 않아요? 그 웃으시는 그 귀여운.
조선희 작가님이라고 아세요? 사진 찍는 조선희 작가님이 제일 싫어하는 저의 표정이에요.
어, 네. 에?
야, 세모입하지 마! 이씨! 뭐 이런 말을 하거든요.
강좌해주세요. 세모입 강좌.
대사가 뭐였죠?
진짜 우리 스물한 살에 만났는데 스물아홉이야.
우리 스물아홉이야.
<laughs> 우리 벌써 스물아홉이야.
입이 역삼각형이 돼야 돼. 스물아홉이야.
아홉이야.
처음, 처음 들었어.
구매처 알려주세요. 주로 어디서 사세요? 옷?
아무래도 일본, 한국을 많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브랜드에 따라서 다른데 일본 가면 좋아하는 편집샵에서 많이 사는 편이고요. 기본템 같은 경우는 인터넷에서도 많이 사고.
집에서 혼자 하울도 하시나요?
하울더요?
<laughs> 언박싱도 하시나요?
아, 언박싱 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나는 장근석의 장근석입니다. 이러면서 이렇게 언-
아니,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자, 택배가 왔어. 칼칼칼칼칼.
좋은데요?
흥이 많은 대한민국 민족성이 있어.
<laughs> 양말을 찾아볼까요?
한 짝밖에 없는 양말이.
따라해야겠어요, 오늘 밤에.
좋은 거 가르쳐주고 갑니다.
그럼 제가 많은 정보를 들었으니까 이제 뭔가 변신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는 이번에 뭔가 너드남으로 해보면 어떨까 하거든요.
너드? 아, 나 바보라고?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이런 감성.
아, 여자들이 요즘 좀 좋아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부시시한 머리인데 안 꾸민.
너드남으로 변신해 보실까요? 가! 땅땅땅땅 땅땅땅땅 땅땅땅. 자, 너드남으로 변신할 준비가 되셨을까요?
I'm ready.
I am ready. 제가 세탁소 사장님으로서 이제 너드남으로 변신시켜 드릴 거든요. <laughs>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이런 캐릭터 너무 좋아요.
진짜요?
세상에 꼭 필요한 캐릭터야.
일단 그런 감성이었으면 좋겠어요. 스카를 가려고 하는데.
스카?
네, 스터디 카페요.
어질어질하다.
근데 가다가 약간 거울샷 한번 찍어주고 싶은 룩. 뭔가 안에다가 받쳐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친구를 안에다가 한번 받쳐 입고, 스카 가려면 후디 입어줘야 되거든요. 집에 있는 거 그냥 대충 걸치고 나왔는데 난 그냥 이렇게 힙해! 이런 느낌이어야 돼요.
아,
후디를 한 번 더 입는 거죠.
음,
왜냐면 모자 쓰고 이렇게 모자를 또 써줘야 되거든요. 이런 느낌의 모자 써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어디 가는 거죠, 저희 지금? 도쿄 스카 가고 있잖아요.
스카, 스카.
너드의 필수인 안경을 써줘야 되는데요. 귀여움을 자극시켜주는 거예요.
아, 안경 아이템으로.
네, 안경으로.
검은색 괜찮을 것 같은데?
검은색. 지금 너무 너무 이뻤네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무조건 국룰템 에어포스예요.
뭐예요?
요즘 반에 들어가면 한 사십 명 중에 이십오 명은 에어포스예요.
아,
근데 너무 하얘도 안 돼요, 에어포스는. 약간 감성이 있어줘야 됩니다. 짜잔.
아니 이거 좀 빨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심각한데 이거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약간 이런 식으로 입어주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좋은데요?
짜잔. 모두의 마음을 훔쳐버릴 너드남으로 변신 가보실까요? 아! 아, 어떡해.
제니의 세탁소.
아, 아, 아. 여보세요? 아, 뭐라고? 아, 아, 나 지금 가끔 눈물을 흘려. 오늘의 너드남 나와주세요. 아!
따라랑.
어때요? 너무 도도해요, 지금. 놀라워요.
이렇게 다니면 여자분들의 마음을 살 수 있나요?
네.
갈게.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도도? 오, 야, 뭐 감성 지렸어. <laughs> 너무 좋아요.
야, 아니 근데 제가 갖고 있는 아이템으로 진짜 이렇게 변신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아, <laughs> 영혼이 없었잖아요.
아, 진짜로 진짜로. 왜냐면 저는 처음 입어봤어요.
<laughs>
이 감성으로 지금 당장 신천으로 뛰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진짜요?
네.
그럼 가장 마음에 드시는 포인트 있으세요?
저는 일단 안경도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이 레이어드를 제가 사랑하는 티셔츠 위에 너무 훤한 나의 목을 화려하게 감싸주고 있어요.
안경. 환한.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진짜 너무 힙해요. 그러면 선배님이 말해주시는 싸이월드 감성 사진 찍기 알려주세요.
사실 그 시절의 싸이월드 감성사진도 지금이랑 별 다를 바가 없어요. 근데 그때도 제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여겼던 거는 내추럴, 자연스러움. 이렇게 한번 앉아보세요.
네.
약간 사선으로 앉아야 돼.
사선으로요.
사선으로 앉아서 다리 꼬고 약간 이렇게 힘 빼고, 힘을 빼서 한쪽으로 어깨를 기울여.
다리 꼬고. 힘 빼. 나.
그렇게 있으면은 이쪽에서 인물이 절대 중간으로 가면 안 돼. 카메라를 보면 안 돼 또.
보면 안 돼요?
먼 산 봐, 먼 산.
저기가 백두산인가? 한라산이었나? 아차산인가?
요렇게. 근데 요거에 밑에 이제 글이 들어가야 되지. 난 슬플 때 눈물을 흘려 라든가. 우리 때의 또 셀카는 이렇게 안 찍었지.
네. 이렇게 아니에요? 아, 얼짱각도!
가까이 와보세요. 그리고 볼에 바람을 넣어. 이렇게. 이렇게 따지고 보면 이게 지금 요즘 친구들 엠지들이 찍는 사진이랑 차이가 없어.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유행은 결국에 돌고 돈다.
돌고 돈다.
네.
돌고 돈, 돌고 돈다.
빙빙 돌아가는 목마처럼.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진짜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까지 해주시고. 어떠셨어요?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 네. 사실은 제니 씨한테는 진짜 제가 삼촌뻘일 수도 있는데 인연이 돼서 초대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이대로 걸어 다녀 보고 싶어요.
네, 너무 감사해요, 진짜.
너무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럼 자신감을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워킹하면서 셀카 찍으러 가실까요?
좋아요.
볼빵빵.
그리고 시선은 먼 산.
먼 산, 알겠습니다. 이쪽 산 볼까요?
네.
나는 가, 가끔 눈물을 흘린다. <laughs>